ZsTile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동파육을 만들려고 합니다. 냉동 삼겹살 덩어리입니다. 미리 해동했어요. 마트에서 산 채썬 양파입니다. 냉장고에 박혀있던 파채입니다. 처리해야 할 것 같아요. 대륙의 향을 담당할 쌍화탕입니다. 먼저 해동한 삼겹살에 끓는 물을 부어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잡내랑 기름을 어느 정도 없앨 수 있다더라고요. 색깔이 변하면 건져서 체에 얹어주세요. 이제 기름에 겉면을 살짝 튀겨줄 건데요. 이 기름은 만두 두 번, 계란 후라이 한 번 튀겼던 기름입니다. 실은 이 기름 이제 버리려고 동파육 하는 겁니다. 기름 아껴봤자 삼 회밖에 안 하잖아요. 팍팍 써주세요. 삼겹살에 물기 때문에 기름이 튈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요. 겉면만 색깔이 나올 정도로 살짝 튀겨줍니다. 뚝배기나 가마솥, 압력밥솥을 준비해주세요. 준비한 솥에 채썬 양파를 넓게 넣어주시고요. 파채도 넣어주시되 없으면 안 넣어도 상관없습니다. 삼겹살을 건져 기름을 빼줍니다. 기름을 뺀 삼겹살을 솥에 안 겹치게 넣어줍니다. 통후추 있으면 몇 알 넣어주세요. 이제 쌍화탕을 넣어주세요. 이 쌍화탕 병을 기준으로 두 가지만 더 넣을 겁니다. 첫 번째로 맛술입니다. 맛술을 쌍화탕 한 병 분량을 재서 넣어주세요. 두 번째는 진간장이고요. 진간장은 쌍화탕 병에 반병 분량을 넣어주세요. 쌍화탕 일, 맛술 일, 진간장 영 점 오입니다. 이제 불을 켜고 끓여주세요. 끓기 시작하면 최대한 약불로 줄이고 뚜껑을 덮고 사십 분간 졸여줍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사십 분이 지났습니다. 삼겹살을 한번 뒤집어주세요. 다시 뚜껑을 닫고 십 분 정도 졸여줍니다.
A few moments later.
빛깔 보세요. 이제 담아보겠습니다.
남은 채 썬 양파를 좀 깔아주시고요. 고기를 중간에 쌓아줍니다. 원래는 청경채 데친 걸 둘러줘야 하는데 깜빡하고 안 샀어요. 완성입니다. 동파육입니다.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않습니까? 생각보다는 쉽지 않나요? 그냥 시간만 있으면은 이 정도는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한번 먹어보지요. 가장 작은 거 요거 하나 먹어보겠습니다. 냉동 삼겹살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엄청 부드럽고 살살 녹습니다. 한번 잘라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젓가락만으로도 이렇게 갈라집니다. 한번 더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. 비계만 좀 먹어볼까요? 양파랑 같이. 시원한 맥주 한 잔 곁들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언제 한번 시간 나실 때 직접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, 공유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ZsTile.